반갑습니다. 맥디입니다. 오늘은 온체인 데이터를 분석하기 전에 거래 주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우리가 주식시장을 투자하더라도 외국인, 기관, 개인 이렇게 3대 거래 주체로 나누어서 이들의 매매 동향을 파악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인 시장에서도 거래소, 채굴자, 고래 이렇게 세 가지의 주요 매매 주체로 나눠볼 수가 있고, 이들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물량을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팔려고 하는 어떤 의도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 온체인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들이 파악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거래소입니다. 자, 거래소가 중요한 이유는 다른 게 아니라 현금화를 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코인을 들고 있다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실에서 사용을 하는 게 최근에는 많이 좋아졌다 하더라도 많이 제한되는 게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 코인을 법정화폐가 되는 달러라든지 원화라든지 현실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화폐로 바꾸기 위해서는 이 중앙화 거래소를 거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래서 돈이 많은 고래라든지 아니면은 코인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채굴자라든지 이런 거래 주체들이 거래소로 코인을 보낸다는 것은 앞으로 현금화를 하기 위해서 비트코인을 팔려고 하는 어떤 행위를 예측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매도 압력으로 작용될 수 있다라고 우리들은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자, 반면에 고래가 거래소로 보유하고 있던 비트코인을 개인 지갑으로 이동했다면 이것은 앞으로 가격이 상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홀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가격이 상승해 볼 수 있다라고 장기적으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온체인 데이터에서 활용한다면 거래소 평균 입금량 7일 이동 평균을 한 지표 요거 링크 누르시면은 넘어가니까 대시보드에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거래소 보유량, 그래서 비트코인이 거래소에서 점점 줄어들고 있다면은 보유한 비트코인을 고래나 채굴자들이 개인 지갑으로 옮기는 거니까 앞으로 가격 상승을 예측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채굴자입니다. 자, 채굴자는 블록을 채굴함으로써 공급을 조절을 하고 또 이 채굴이라는 활동을 통해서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를 높이면 비트코인 생태계의 보안이 더욱 견고해지는 기능이 되기 때문에 역할을 수행을 한다. 근데 마찬가지로 이들도 채굴을 하는 목적은 그 돈을 벌기 위해서죠. 그래서 법정화폐가 되는 달러, 원화로 바꾸기 위해서는 중앙화 거래소로 비트코인을 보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거래소로 보낸다는 것은 즉 매도 압력으로 작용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채굴자 관련 온체인 데이터는 채굴자 총 출금량, 개인의, 그러니까 채굴자의 지갑에서 출금되는 양이 얼마나 되는가를 보면 앞으로 비트코인이 하락할지 아니면 상승할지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채굴자가 보유하고 있는 비트코인이 많아진다는 것은 시장에 팔지 않고 장기적으로 홀딩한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되는 어떤 홀딩을 해도 된다는 생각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은 고래입니다. 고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 처음 만들어졌을 시기에 초기 투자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고래들이 또 개인 지갑에서 거래소로 옮긴다는 것은 매도 압력으로 작용될 수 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지표는 거래소 고래 비율 지표, 그 다음에 Coin Days Destroyed CDD 지표라고 하는데, 이 지표가 중요한 건 뭐냐면은 과거에 7년, 10년 전에 비트코인을 보유했던 지갑을 생각해보면 이 지갑들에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의 양은 굉장히 크겠죠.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채굴량이 굉장히 컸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보유한 그 비트코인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 지표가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들이 하나의 변곡점이 되는 구간이라고 우리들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러한 on-chain 데이터를 행동 양상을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고, 또 이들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지만 on-chain 데이터를 이해하는데 빠르기 때문에 오늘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블로그가 제가 운영하는 블로그입니다. 근데 지금 on-chain 데이터에 대해서도 이렇게 1화부터 해가지고 쭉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 있고, 기술적 분석에 대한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좌측에 보면 이렇게 하나하나 다 설명을 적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한번 봐주시고 궁금하신 것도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니까 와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 하단에 제 블로그 주소 올려드릴 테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